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 이 문제 같이 풀어볼게요. A, B, C점 이렇게 A, B 구간은 이아이, B, C 구간은 I, A, B 구간 육 미터, B, C 구간은 이 미터. 여기에 등분파하중 사십오 킬로뉴턴 per 메타가 작용할 때 이 C점, C점의 처짐, C점 처짐 예상해보면, 그래서 이 처짐 델타 C, 델타 C, 델타 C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풀어볼게요. 먼저 요 점에다가 모멘트, 모멘트 A 영일 때, 영일 때 R B 곱하기 육 미터는 사십오 킬로뉴턴 곱하기 전체가 팔 미터, 팔 미터 곱하기 팔 미터의 반, 팔 나누기 사, 팔 나누기 이, 그래서 사. 그래서 알비는 계산기로 계산해보면 이백사십 킬로뉴턴 나오고, 그럼 연직력의 총합은 시그마 V는 영일 때 알에이는, 알에이는 사십 곱하기 팔 마이너스 이백사십, 그래서 알에이는 백이십 킬로뉴턴. 그럼 알에이가 백이십, 알비가 이백사십. 그럼 우리 이 C점, 이 C점의 처짐을 알고 싶으니까 가상 단위 하중 일, 일의 하중을 넣었을 때 요 반력, 반력 그러면 알비 곱하기 육은 일 곱하기 일 곱하기 팔. 그래서 알비는, 알비는 일 곱하기 팔 나누기 육. 그래서 일 점 삼삼 알에이는 일 점 삼삼삼이 위로 올라오고 일이 아래로 내려오니까 마이너스 일. 그러면 영 점 삼삼삼인데 여기 아래 방향으로, 그래서 아래 방향으로 영 점 삼삼삼, 알비가 일 점 삼삼삼 시점에서 내려오는 게 일. 그럼 더하면, 더하면 영. 그럼 M, M은 A, B 구간, 그 다음에 B, C 구간. 여기 범위는, 범위는 영에서부터 육 미터, 그리고 영에서부터 이 미터. 모멘트, 모멘트, 실제 모멘트 백이십, 백이십, 백이십 곱하기 X 마이너스 사십오 곱하기 X에 X에 나누기 이. 그럼 비씨 구간은, 비씨 구간은, 비씨 구간은 여기서 사십오, 사십오, 비씨 구간은, 비씨 구간은 아래로 쳐지니까 마이너스, 마이너스, 마이너스 사십오 곱하기 X 곱하기 X 나누기 이. 단위 하중에 의한 small m, 이게 large M, small m. Small m은 알에이가, 알에이가 영 점 삼삼삼. 그럼 아래 방향으로, 아래 방향으로 영 점 삼삼삼이니까 이렇게 올면 마이너스, 그래서 마이너스 영 점 삼삼삼 X. 그리고 요 C점, 요 C점 여기서 small m을 구하면 일 곱하기 X 아래로 마이너스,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X. 이때 I 값은 에이비 부재는 이아이고 비씨 부재는 I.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, 구하고자 하는 델타 C, 델타 C는, C는 영부터 육까지 백이십 X 마이너스 사십오 곱하기 X, X 나누기 이. 이게 large M, small m은, small m은 마이너스 영 점 삼삼삼 X 나누기 이 곱하기 이아이, 여기 이아이 dx 플러스 영부터 이까지 마이너스 사십오 곱하기 x 곱하기 x 나누기 이, 이게 large M small m은 마이너스 x 나누기 이아이 dx. 여기서 이 부분을 계산기로 입력하면 답이 바로 나오는데 손으로, 손으로 한번 풀어볼게요. 영에서 육 마이너스 이십 x의 제곱 플러스 삼 점 칠오 x의 삼승 나누기 이아이 dx 플러스 일 나누기 이아이 영부터 이까지 이십이 점 오 x의 삼승 dx dx 는 일 나누기 이아이 마이너스 이십 x의 삼승 나누기 삼 플러스 삼 점 칠오 x의 사승 나누기 사, 영부터 육까지 플러스 일 나누기 이아이 이십이 점 오. 다시 정리하면 일 나누기 이아이 마이너스 이십 곱하기 육의 삼승 나누기 삼 플러스 삼 점 칠오 곱하기 육의 사승 나누기 사 플러스 이십이 점 오 곱하기 이의 사승 나누기 사. 정리를 하면 백삼십오 나누기 이아이. 그래서 여기 델타 C 위로 백삼십오 나누기 이아이, 요게 답이 되고, 음, 예상했던 처짐과 동일하게 이렇게 위로 델타 C, 델타 C가 위로 백삼십오 나누기 이아이.